부부생활에서 남성 요인으로 인해서 문제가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제 발기부전을 들 수 있고요. 발기부전은 뭐 약이나 주사, 그 다음에 뭐 수술적 요법으로 인해서 마음만 먹은다면 어느 정도 이제 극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가 되는 게 이제 조루죠. 전체 남성의 한 대략 20% 정도가 조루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많은 이제 부부간에 있어서 이 조루 문제를 잘 이해, 해석 이런 걸 잘 못하셔서 두 분 사이에 있어서 갈등으로 인해서 굉장히 사이가 안 좋다거나 슬기롭게 극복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제가 여성을 하다 보면은 많은 이야기를 듣게 돼요. 대개 조루 정의는 내가 성생활을 조절을 할 수 있는 정도가 안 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남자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여성에게도 고통이 따르게 되잖아요. 그 고통이 따르게 되는 시점부터 우리가 이제 조루라고 정의합니다. 그래서 선천성 조루, 처음부터 조루이신 분은 대개 1분 이내를 우리가 조루라고 하고요. 전에는 조루가 없었는데 살다 보니까 이제 조루가 생긴 경우를 우리가 3분 정도를 조루라고 정의를 하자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조루인 남성은 어떤 심리적인 상태를 이렇게 가지고 쭉 올까요? 선천성 조루를 봅시다. 처음 이렇게 성생활을 딱 하게 되면은 삽입하자마자 사정을 하게 되죠. 처음이니까 다 이런다더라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이제 반복이 되면 아, 내가 조루인가 하는 생각을 갖게 되죠. 그래서 남성 클리닉을 가서 진료도 하고 효과 있다는 방법들을 많이 써보죠. 그래서 여기서 효과가 있는 분들은 약이랄지 어떤 뭐 비법 다 사용을 한다고 그러다 한 10명 중에 1명 정도는 이렇게 효과를 봅니다. 그렇지만은 대다수는 효과 없이 이제 조루가 반복이 되죠. 그래서 처음에는 여성 파트너한테 되게 미안하죠. 쪽팔리고 미안하고, 그래서 또 한번 어떻게 잘해봐야 잘해봐야 해서 도전해서 또 하게 되면 또 실망해서 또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되죠. 나중에는 그런 기간이 뭐 1년, 2년 이렇게 지나게 되면 성생활에 대한 두려움이 있죠. 내가 또 실망감을 줄 거고 성생활 하는 것 자체가 두렵고 무섭고, 그래서 여자가 되게 무서워요. 이런 과정을 겪게 되면 미안함이 자꾸 반복되다 보면은 나중에는 이제 좀 화가 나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제 성생활 물론 뜸해지겠죠. 그래서 화가 나는데 엉뚱한 다른 일에서 부딪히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자녀 일이랄지 이런 것에 대해서 계속 이렇게 부딪히는 경우가 많고, 처음에는 짜증이 나고 폭언이 오가고 이혼에 있어서도 많은 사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절대적인 어떤 치료 방법이 지금 없어요. 그래서 현재 치료약이 조루 치료약이 있죠. 조루 치료약은 보통 100명 있으면 한 7명 정도가 1년 뒤에도 유지하는 걸로 돼 있어요. 그래서 한 10%에서 효과가 있겠구나. 그 다음에 두 번째 연고제가 있어요. 연고제의 효과가 있었던 분들은 이 세상에 이렇게 좋은 치료약이 있었나고 그냥 좋아하고, 그 외에 수술적 방법이랄지 발기부전 치료제를 먹거나 주사를 하는 방법, 이런 방법들이 있는데 이런 방법들은 그렇게 효과적이지가 않은 걸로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조루가 물론 다른 어떤 치료 방법을 해서 치료가 된다면 모르지만 치료가 안 된다면 부부간에 커플 간에 상의하고 두 분 간에 해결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그 해결이 잘 되지 않는다면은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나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과학적으로 증명된 비뇨기과에서 증명된 모든 방법을 다 남성에서 써보는 거죠. 그래서 효과가 있으면 좋고요. 조루 치료약으로 먹기 전에는 1분 쉬던 분이 뭐 1시간까지 하는 분도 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 연고, 주사제 다 써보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삽입해서 정말 오래 하는 것이 정말 최고죠. 최고지만은 그 외에 충분하게 두 분 사이에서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고, 그런 치료 방법이 통하지 않는다면 행동요법이랄지 다른 방법을 써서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성 파트너께서도 조루를 가진 남성이 심리적으로 힘든 생활을 보내고 힘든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을 이해를 하셔서 두 분에 맞는 방법들을 찾아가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